스탑로스, 예, 쓰셔야 돼요. 스탑로스를 특히 직장인분들 그 진짜 일 같은 거 갑자기 자리 비우고 그런 거 많잖아요. 그때 팔아야 될 때 뭐 그려놓고 안 팔아가 밀려가지고 나중에 뭐 자, 회의 때문에 못 팔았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스탑로스를 쓰면 그런 게 방지가 되죠. 그리고 직장인들은 만약에 혹시 단탈하려고 하면 반드시 써야 되고. 어디 있더라? 스탑로스 자동 주문이죠. 영상으로도 옮겨드렸지만 올려드렸는데, 뭐 키움은 일단 스탑로스라고 안 하고 주식 자동 감시 주문이라고 해서 이거 안에 스탑로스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거 쓰면 되게 좋아요. 이거 쓰면 되게 좋지요. 한국알콜 좋았죠. 예, 계속 이게 이제 종목별로 무조건 퍼센트 단위로 끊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설정해서 할 수도 있고, 한번 음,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이걸 사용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권하고 싶네요. 이건 쓰는 게 좋습니다. 이게 손절을 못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생각보다 자리를 아는데도 사람이, 사람이 감정이 들어가니까 잘라야 되는데 그때 아 조금만 더 보자 그러다가 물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거를 스탑로스를 걸어놓으면 자동으로 해주니까 우리가 새로 기회를 노릴 수가 있죠. 스탑로스가 음, 최근에 올려줬어요. 여기 올려놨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시고, 이게 스탑로스가 손해를 줄이는 것도 되는데 내가 익절하는 것도 쓸 수 있거든요. 얼-, 지금 샀는데 수익 중이야. 그러면, 어, 얼만큼 오를 때 몇 프로를 팔고 또 얼만큼 올라가면 뭐 다 팔고 반 팔고 이렇게 또 설정할 수 있어요. 이익 실현이라고 되게 유용합니다. 이거 사용하기를, 어, 저는 권해드립니다. 뭐 아예 전업처럼 화면을 보고 있다가 탁탁 팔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전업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자리를 기본적으로 주식을 사서 비운다는 자체가 이게 장기 투자나 그런 거 아니면은 비우면 안 되는 건데 저런 걸 쓰고 비워야죠. 그러니까 스탑로스를 걸고 비워야지. 한국알콜은 저도 한국알콜은 관심 종목을 계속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예, 좋은 종목입니다.
그쵸. 좀, 좀 밀릴 때 사는 게 좋죠. 이 수급이 지금 보면 얘들이 팔았다고는 하지만 거의 뭐 아직 메인은 이제 기관이잖아요. 예, 기관이 상당량 물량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진짜 안 될 수 있는데 하여튼 삼분의 이가 조금 안 되게, 예, 지금, 지금으로 봤을 땐 그 정도 가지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뭐 사월 이십이일이면 대충 얘들이 이 정도에 들어왔을 테니까, 음, 그러면서 얘들이 근데 단가가 높지는 않아요. 사월 이십구일이면 이날이란 말이에요. 이십구일 날은 거의 안 샀고, 이때는 외인들 단타 쳐서 올린 거니까 이거는 봉을 좀 빼줘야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중간값보다는 더 아래를 봐줘야 되고, 얘를 기준으로 대충 잡아도 얘들 단가가 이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뭐 이, 이 사이겠죠, 대충 구간이. 그럼 얘들 단가가 높질 않으니까, 예, 한 이 정도 되겠네요, 느낌이. 뭐 이 정도나 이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 기관 단가가 대충 잡아도 한 이 정도라 보시면 돼요. 그냥 여기 이제 빨간 선 대충 가르쳐주는데, 그래서 얘들이 여기서 그냥 뭐 파는 선택도 할 수 있고, 장이 혹시 밀려주는데 물량이 안 나왔다 그러면 이런 걸 기준으로 삼아서 내가, 예, 여기서 좀 모아갈 수도 있겠죠, 이 사이에서. 그러다가 한번 올려주면 차익 실현할 수도 있고요. 예, 수급을 보면서 대응하시면 확률을 올리, 올릴 수 있습니다. 승률을. 막 하는 게 아니고 차트만 봐도 뭐 자리는 맞지만 수급을 같이 분석하면 더 확률 높아지죠.